할렐루야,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새로운 힘을 얻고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4년 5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7장 37절에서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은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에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음이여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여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하나님의 성령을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스데반의 설교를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지난번까지 봤던, 어제까지 봤던 본문은 스데반 설교의 두 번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제 오늘은 세 번째 파트를 보고 있습니다. 먼저 이것을 기억하는 게 이 내용을 이해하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 스데반은 지금 어떤 혐의를 받고 있느냐? 사람들로부터 어떤 혐의를 받고 있느냐면 두 가지 혐의였습니다. 하나는 모세를 모욕했다는 겁니다. 모세의 율법을 모욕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혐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두 번째 혐의는 바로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을 모욕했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이 둘 다 본인이 모욕한 게 아니라는 변호를 자신의 설교를 통하여서 하고 있고, 결국 모세의 율법, 모세와 그리고 성전 이 둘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라는 사실을 설교를 통하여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 사람들의 오해와 시기와 질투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7절에서 이렇게 시작하지요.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라고 말을 합니다. 모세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사람들이 거절했던 이 모세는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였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향하여 많은 불만을 토로하고 또 많은 반발을 가졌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온전한 하나님의 지도자로 또 하나님의 영적 리더로 받아들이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뜻은 그들을 구원해낼, 애굽에서 이끌어낼 구원자로 모세를 리더로 세우셨던 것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거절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 예수님에게로 또 연결됩니다. 너희들이 거절한 예수님을 사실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한, 우리를 위한 구원자와 속량한 분으로 우리에게 보내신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이제 모세가 백성을 인도하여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라고 말을 하면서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죄를 40절에서부터 다시 지목하죠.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라고 42절까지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에는, 그리고 여기 42절에서 선지자의 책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아모스를 가리킵니다. 결국에는 이 모세를 통하여서, 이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너에게 전해주고 싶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가 궁극적으로 가리키고 있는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스데반은 성전에 관한 얘기로 넘어갑니다. 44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데반은 지금 성전을 모욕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 처음부터 구약시대 때부터 사람들이 생각하던 것처럼 성전에 대해 어떤 이야기가 있어 왔나 라는 것을 구약시대의 이 성전을 주제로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 스데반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당신들이 생각하던 것처럼 성전을 그렇게 우상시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성전을 지나치게 우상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예고하는, 예표하는 표지일 뿐이지 절대로 이 성전 자체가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되고 우리의 어떤 신격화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결국 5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라고 말하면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이 사람들의 죄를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이 스데반 설교는 아주 강력한 설교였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 사람들의 죄를 정확하게 짚으면서도 아주 성경적인 구약에서부터 논의되어져 온 성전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모세로부터 시작된 이야기를 정확하게 짚으면서 성경적인 근거도 제시하면서 그 사람들의 죄를 지적했기 때문입니다. 아주 강력한 설교를 통하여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일에 대한 죄까지 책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는 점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또한 이 유대인들과 같이 스데반을 잡고 체포하고 혐의를 부여한 이 유대인들과 같이 우리 또한 모세를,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혹시 우리의 자신의 믿음에 너무 지나치게 믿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을 믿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가 혹시 하나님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무언가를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외면하고 있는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모세가 궁극적으로 가리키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깨닫지 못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모르고 모세만 알았던 것처럼 우리는 어떤 부분만 알고 그 다른 부분은 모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마 유대인들의 눈이 가리워졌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것이 가리워져 있는가? 우리의 눈은 어떤 것을 못 보고 있는가? 라는 것을 점검해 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유대인들과 같이 자신이 믿는 것에 너무 확신을 가진 나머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약한 사람들을 무심코 지나친다거나 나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라 생각되는 그런 사람들을 무심코 지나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이외에도 우리는 성경의 진리들을 무심코 지나치는 경우가 많죠. 하나님의 은혜들을 너무나 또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고, 또 너무 바쁜 나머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준다거나 또 기도를 소홀히 하는 경우도 이와 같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그 진리를 외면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반만 알고 반은 모르는 우리의 그 마음을 다시 한 번 더 되돌아보시면서 다시 한 번 더 그 중심과 하나님 향한 그 본질을 중심을 다시 한 번 더 부여잡는, 재점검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마음의 중심을 다시 한 번 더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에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육이 강건하여지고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게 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점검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가려워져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셔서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빛 앞에 우리의 삶을 조명하며 우리의 삶을 더욱더 거룩하게 변화시켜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